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셋, 오케이. 자, 자, 제가 요즘 탱에코 빌드를 어, 설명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제가 랭크를 하면서 교육원을 완성했습니다. 그 완성한 템 짧고 굵게 템 빌드만 설명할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냥 따라하기만 하세요. 무, 묻지도 따지도 말고 그냥 따라하시기만 하시면 돼요. 룬, 룬도 그냥 묻지도 따지지 않고 그냥 따라하기만 하세요. 그 나머지는 제가 풀 영상 올리는 거 그거 보고 아, 이래서 룬을 두는구나, 딱 이것만 생각하시고 제가 짧고 굵게 템 빌드만 설명하고 할게요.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빨리 설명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부패랑 도란링이랑 아 부패를 가요. 이, 이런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그러니까 착취 착취 빌드에서 부패를 가버리면은 초반 라인전을 솔직히 카운터들만 아니면은 무난하게 반반 갑니다. 진짜 무조건입니다. 무난하게 반반 가요. 무난하게 반, 반반 가기 때문에 그냥 부패를 하셔가지고 라인전 하시고요.
자운이 미래다.
그 다음에 첫말 첫 귀환 때 인장이랑 도라닝을 가세요. 이렇게 간 상태에서 바미의 부시랑 밤 부시, 그 다음에 닌탑을 가세요. 닌탑을. 그 다음에 썬파를 가시고 썬파를 가시고 그 다음 이코어 때 리안드리를 가시면 돼요.
내가 시작한 건 내가 끝낸다.
리안드리를 가는 경우는 하나입니다. 이렇게 가면은 쿨감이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은 리안드리가 평타만, 리안드리가 이게 효과 보시면은 스킬, 스킬 공격에 맞은 적에게 삼 초를 걸쳐 대상의 최대 체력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추, 초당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있거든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스킬 맞추면 맞출수록 딜이 덜 들어간다는 거예요.
잘 봐.
근데 이게 평타에도 적용이 됩니다. 평타에도.
자운이 미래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잡아보시지. 간다.
일 킬로 들어가신 다음에 터트리잖아요?
재밌는데.
삼 스테이지죠? 얘는 탱커기 때문에 이 평타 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애들이 때려도 잘 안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평타 뛰면은 딱 오십 대 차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큐가 다시 돌아오면은 그 다음, 그 다음 이큐 콤보 할 때는 딜이 상상 초월로 세기 때문에 웬만한 원딜러들이랑 누커들이 딜이 확 녹음, 딜 당하면은 확 녹아요.
조심해. 그러다 후회할 텐데.
그래서 이걸로 딜도 되면서 탱도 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코어.
스턴트? 난 직접 한다.
이 상태 되면은 템이 많아지는데 이때 도라닝을 파시고, 이제 제가 아까 이렇게 되면 쿨감이 없다 했잖아요. 부족한 쿨감을 채우기 위해서 얼건을 갑니다. 그 다음에 사 코어 때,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 사 코어 때 이렇게 가면은 에디, 에디로만 돼 있잖아요. 에디로만. 그럴 때 이 조개를 올린 다음에 조개를 올린 다음에 가고일을 가세요. 이 가고일이 있으면은 가고일이 있으면은 이렇게 어그로 어, 챔피언들 한타 할 때 더블유 대박 터트린 상태에서
맘대로 해. 되감으면 되니까. 날아올걸.
터트리잖아요. 그 다음에 터트린 다음에 이게 딱 터지잖아요. 그러면 나머지는 저한테 오래 걸릴 거거든요. 그때 가골 키시면은 단단하면서도 버틸 수 있는 그런 레코가 됩니다. 또 가골이 풀리시면은 궁으로 빠지시면은 돼요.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그러면 옛날에 탱에코처럼 어그로 핑퐁이 돼요. 원딜한테 딜 넣을 거 다 넣으면서 그 다음에 궁으로 빠, 궁으로 빠지면서 어그로 핑퐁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코어는, 이건 솔직히 그 다음 코어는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거 가세요. 심연에 가면 가도 되고요. 아니면은 란도 가셔도 되고 수호천사 가셔도 되고 존야 가셔도 되고, 오 코어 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가시면 돼요. 이 나머지 사 코어는 제가 말한 대로 무조건 가세요. 이거는 제가 무조건 랭크에서 계속해서 연구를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룬이 이, 이 룬의 이 착취 빌드에 대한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룬이 이 사 코어입니다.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그래서 이 사 코어는 제가 말한 대로 가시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거기까지 갈지 모르겠지만은 구 코어까지 간다고 치면은 음. 자, 이걸로 제가 제가 만든 탱에코의 그 풀템 빌드만 설명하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풀 영상 보시면서 제가 설명하는 그런 게 그런 거 할 거기 때문에 그거 꼭 보시고요. 음. 일단 이걸로 어, 탱에코 부활의 신호탄이었으면 좋겠지만은 일단 이걸로 탱에코 부활이라고 조심스럽게.